매일 아침 우리는 습관적으로 식탁에 앉습니다. 따뜻한 차 한 잔과 빵 한 조각, 혹은 간편하게 시리얼과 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과연 우리가 선택하는 이 아침 식단이 우리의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 특히 우리 시니어 세대에게 아침 식사는 단순한 한 끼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잘못된 아침 식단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을 넘어 우리의 간에 무리를 주고 혈당을 폭등시키며 장기적으로는 치매와 같은 심각한 질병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무심코 지나쳤던 아침 식사의 중요성과 우리 몸을 망가뜨릴 수 있는 치명적인 조합들, 그리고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위한 현명한 아침 식단 선택법을 이 영상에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이야기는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정보가 될 것입니다. 함께 건강한 아침 식단이 왜 필수적인지, 그리고 어떤 아침 식단이 우리 몸을 병들게 하는지 명확하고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 식사를 거르거나 대충 때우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몸의 모든 시스템이 원활하게 작동하기 위해서는 아침 식사가 필수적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신체의 대사 기능이 저하되고 근육량이 감소하며 면역력이 약해지기 때문에 시니어에게 아침 식사는 더욱 중요합니다. 아침 식사는 밤새 잠들어 있던 신체에 에너지를 공급하여 두뇌 활동을 활성화하고 하루를 시작하는 데 필요한 활력을 제공합니다. 충분한 영양분 섭취는 기억력과 집중력을 향상시켜 치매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규칙적인 아침 식사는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기여하여 당뇨병 예방 및 관리에 매우 중요합니다. 아침을 거르면 점심에 과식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이는 비만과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신체가 필요로 하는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비타민, 미네랄을 아침 식사를 통해 균형 있게 공급받을 때 우리는 하루 종일 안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고 각종 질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에 충분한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은 시니어의 근감소증 예방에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근육은 단순히 움직이는 기능을 넘어 혈당 조절과 면역력 유지에도 핵심적인 역할을 하기에 아침 식사를 통한 단백질 보충은 건강한 노년을 위한 필수적인 투자라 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간편하다는 이유로 아침 식사로 시리얼과 커피를 선택합니다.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고 가볍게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이 조합은 우리 몸에 엄청난 부담을 주는 최악의 선택일 수 있습니다. 특히 가공된 시리얼에는 설탕이 생각보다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달콤한 커피까지 더해지면 혈당은 급격히 치솟게 됩니다.
이렇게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우리 몸은 이를 낮추기 위해 다량의 인슐린을 분비하게 되는데, 이러한 과정이 반복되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고 결국 췌장에 무리를 주어 당뇨병 발병 위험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고도로 가공된 시리얼은 섬유질이 부족하여 포만감을 오래 유지하기 어렵고 빠른 시간 안에 다시 허기를 느끼게 만들어 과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설탕 과다 섭취는 간에 무리를 주어 지방간을 유발할 수 있으며 이는 전신 염증의 원인이 되어 심혈관 질환 위험까지 높입니다. 카페인은 위장 장애가 있는 분들에게 속 쓰림을 유발할 수 있고 시리얼과 함께 섭취 시 영양소 흡수를 방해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단순히 빠르고 맛있다는 이유로 선택했던 이 조합이 우리 몸의 혈당 조절 시스템을 교란시키고 간과 췌장에 부담을 주며 장기적으로는 만성 질환의 씨앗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간편함 뒤에 숨겨진 치명적인 위험성을 인지하고 건강한 대안을 찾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아침 식사를 위해서는 가공 시리얼 대신 통곡물 오트밀이나 견과류를 곁들인 요거트, 그리고 설탕 없는 차나 물을 선택하는 것이 훨씬 현명합니다. 설탕이 없는 통곡물 시리얼을 선택하고 우유 대신 두유나 아몬드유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커피와 시리얼만큼이나 흔하게 접하는 아침 식단이 바로 빵과 주스입니다. 특히 하얗고 부드러운 식빵에 달콤한 잼을 바르고 신선해 보이는 오렌지 주스를 곁들이는 조합은 많은 분들이 간단하지만 영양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조합 역시 우리 몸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가공빵, 특히 식빵이나 페스트리류는 정제된 탄수화물로 만들어집니다. 정제된 탄수화물은 혈당을 빠르게 올리는 주범이며 섬유질이 거의 없어 소화 과정에서 설탕처럼 빠르게 흡수됩니다. 여기에 시판되는 과일 주스는 백과일 주스라는 문구에도 불구하고 과일 원액에 설탕이 첨가되거나 과당이 농축된 경우가 많습니다. 과당은 간에서만 대사되는데 과도한 과당 섭취는 간의 지방을 축적시켜 비알코올성 지방간의 주원인이 됩니다. 즉, 빵과 주스를 함께 먹는 것은 정제 탄수화물과 액상 과당이라는 두 가지 혈당 폭탄을 동시에 섭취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앞서 언급했듯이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심화시키며 췌장에 과부하를 주어 당뇨병 위험을 높입니다. 또한 혈당의 급격한 상승과 하강은 집중력 저하와 피로감을 유발하여 하루 종일 무기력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식단이 만성적으로 지속되면 몸에 만성염증을 일으키고 이는 심혈관 질환이나 치매 발병의 위험을 증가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신선한 과일 주스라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것이 아닙니다. 과일을 통째로 먹을 때는 섬유질이 함께 섭취되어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돕지만 주스로 만들면 섬유질은 사라지고 당분만 남게 되어 혈당 조절에 좋지 않습니다. 따라서 아침 식사로 빵과 주스 대신 통곡물 빵에 단백질이 풍부한 달걀이나 아보카도를 곁들이고 주스 대신 생과일이나 물을 섭취하는 것이 훨씬 건강한 대안이 됩니다. 앞서 두 가지 최악의 조합을 살펴보았지만 이외에도 우리 시니어 세대의 건강을 위협하는 다양한 아침 식단 유형들이 있습니다. 첫째, 고도로 가공된 식품은 피해야 합니다. 인스턴트 스프, 냉동 베이커리, 설탕이 잔뜩 들어간 요거트 등은 영양소가 부족하고 첨가물 나트륨 설탕 함량이 높아 혈압 상승, 콜레스테롤 수치 악화, 만성 염증 유발 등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식품들은 소화 과정에서 빠르게 흡수되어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하고 장 건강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칩니다. 장 건강은 면역력과 직결되므로 가공식품 섭취는 전반적인 건강 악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둘째, 지나치게 기름진 음식도 주의해야 합니다. 베이컨, 소시지, 튀긴 도넛 등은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 함량이 높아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특히 아침부터 이러한 기름진 음식을 섭취하면 소화기관에 부담을 주어 속 쓰림이나 더부룩함을 유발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동맥경화와 같은 심각한 문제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셋째, 설탕 폭탄 음료 역시 경계해야 합니다. 시판 주스 외에도 가당 커피 음료, 탄산음료 등은 다량의 설탕을 함유하고 있어 앞서 설명한 혈당 스파이크와 간에 무리를 주는 문제를 일으킵니다. 설탕은 단순히 혈당만 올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의 염증 반응을 촉진하고 장내 유익균의 불균형을 초래하며 인지 기능 저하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즉, 이러한 아침 식단 유형들은 단기적으로는 활력을 떨어뜨리고 장기적으로는 당뇨, 고혈압, 심혈관 질환, 비만, 심지어 치매와 같은 노년기 주요 질병들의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시니어 세대에게 가장 이상적인 아침 식단은 어떻게 구성되어야 할까요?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 세 가지 핵심 영양소에 집중하면 됩니다. 바로 단백질, 섬유질, 그리고 건강한 지방입니다. 첫째, 단백질은 시니어 건강의 핵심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이 자연스럽게 감소하는 근감소증이 진행되는데 이는 낙상 위험 증가, 기초대사량 감소, 면역력 저하 등으로 이어집니다. 아침 식사로 충분한 단백질을 섭취하면 근육 손실을 막고 근육 합성을 촉진하여 활기찬 노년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단백질은 또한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불필요한 간식 섭취를 줄이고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달걀, 두부, 살코기, 생선, 유제품, 요거트, 우유 등이 좋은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둘째, 섬유질은 장 건강과 혈당 관리에 매우 중요합니다. 시니어는 변비에 시달리는 경우가 많은데 섬유질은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여 변비 예방 및 해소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섬유질은 탄수화물의 소화 흡수 속도를 늦춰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것을 방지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도 기여합니다. 통곡물, 귀리, 현미, 채소, 과일, 콩류 등이 풍부한 섬유질을 제공합니다. 셋째, 건강한 지방은 뇌 건강과 전반적인 신체 기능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견과류, 씨앗류, 아보카도, 올리브유 등은 뇌세포 보호에 도움을 주어 인지 기능 유지 및 치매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건강한 지방은 지용성 비타민 흡수를 돕고 염증을 줄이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세 가지 핵심 영양소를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시니어의 건강하고 활기찬 아침을 위한 가장 중요한 원칙입니다. 이제 이론을 넘어 실제로 시니어 분들이 쉽고 맛있게 준비할 수 있는 건강한 아침 식단 아이디어를 제안해 드립니다. 바쁜 아침에도 건강을 놓치지 않는 스마트한 선택을 도와드릴 것입니다. 첫 번째 추천 식단은 통곡물 오트밀과 제철 과일, 견과류 조합입니다. 통곡물 오트밀은 섬유질이 풍부하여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포만감을 오래 제공합니다. 우유나 두유에 오트밀을 넣고 전자레인지에 돌리거나 끓여서 간단히 조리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블루베리, 딸기 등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제철 과일을 곁들이고 아몬드, 호두 같은 견과류를 추가하면 건강한 지방과 추가적인 섬유질, 단백질을 보충할 수 있어 뇌 건강과 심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특히 견과류의 오메가삼 지방산은 인지 기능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 추천 식단은 통곡물 빵 오픈 샌드위치와 달걀입니다. 정제되지 않은 통곡물 빵에 아보카도를 으깨어 바르고 삶거나 구운 달걀을 올려주세요. 달걀은 고품질 단백질의 보고이며 아보카도는 불포화지방산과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하여 심혈관 건강과 뇌 건강에 매우 이롭습니다. 기호에 따라 신선한 토마토나 어린잎 채소를 추가하면 비타민과 섬유질을 더욱 풍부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추천 식단은 그릭 요거트와 씨앗 베리류입니다. 그릭 요거트는 일반 요거트보다 단백질 함량이 이 배 이상 높아 근육 유지에 탁월하며 유산균이 풍부하여 장 건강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여기에 치아씨드나 아마씨 같은 씨앗류를 뿌리면 오메가삼 지방산과 섬유질을 추가할 수 있고 얼린 베리류를 넣으면 항산화 성분 섭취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단맛을 원한다면 꿀을 약간 첨가하는 것도 좋지만 과도한 당분 섭취는 피해야 합니다. 이처럼 간단하면서도 영양 균형이 잘 잡힌 아침 식단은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위한 든든한 시작이 될 것입니다. 건강한 아침 식단을 꾸준히 실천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실천 팁과 주의사항을 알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첫째, 미리 준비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바쁜 아침에 허둥지둥 대충 먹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전날 밤에 오트밀을 불려놓거나 채소를 미리 썰어두는 등 간단한 준비를 해두면 아침 식사 준비 시간을 크게 단축할 수 있습니다. 둘째, 다양한 식재료를 활용하여 영양의 균형을 맞추세요. 매일 같은 음식을 먹기보다는 다양한 통곡물, 채소, 과일, 단백질원을 번갈아 섭취하여 더 많은 영양소를 골고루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오늘은 오트밀, 내일은 통곡물 빵, 모레는 달걀과 두부 등으로 변화를 주는 것입니다. 셋째, 수분 섭취를 잊지 마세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두 잔을 마시는 것은 밤새 부족했던 수분을 보충하고 장 활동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물 대신 설탕이 없는 따뜻한 허브차나 녹차도 좋습니다. 넷째, 식사의 양 조절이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과하게 섭취하면 소화불량을 일으키거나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습니다. 자신의 활동량과 건강 상태에 맞춰 적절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탄수화물은 통곡물 위주로 섭취하되 양을 적절히 조절해야 합니다. 다섯째, 느긋하게 즐기는 습관을 들이세요. 아침 식사는 단순히 배를 채우는 행위를 넘어 하루를 시작하는 소중한 의식입니다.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음식을 천천히 씹어 먹으면 소화 흡수를 돕고 포만감을 더 빨리 느껴 과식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식사를 통해 얻는 정신적인 안정감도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건강 상태를 고려해야 합니다. 만약 특정 질환을 앓고 있거나 약을 복용 중이라면 식단 변경 전 반드시 주치의나 영양사와 상담하여 자신에게 맞는 최적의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예를 들어 신장 질환이 있다면 단백질 섭취량을 조절해야 할 수도 있고 특정 식품에 알레르기가 있다면 해당 식품을 피해야 합니다. 이처럼 꾸준한 노력과 현명한 선택으로 건강한 아침 식단을 습관화한다면 여러분의 노년은 더욱 활기차고 건강해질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건강한 아침 식단이 우리 시니어 세대의 삶에 얼마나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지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단순히 허기를 채우는 것을 넘어 아침 식사는 우리의 에너지 수준, 인지 기능, 면역력, 그리고 만성 질환 예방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특히 우리가 무심코 먹었던 커피와 시리얼, 빵과 주스와 같은 조합이 혈당 스파이크를 유발하고 간과 췌장에 치명적인 부담을 주며 장기적으로는 당뇨, 심혈관 질환, 심지어 치매의 위험까지 높일 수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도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몸을 망가뜨리는 식단을 피하고 단백질, 섬유질, 건강한 지방을 중심으로 한 균형 잡힌 아침 식단을 선택한다면 여러분의 건강은 분명히 더 나은 방향으로 변화할 것입니다. 통곡물, 오트밀, 달걀, 그릭 요거트, 신선한 과일과 채소, 견과류 등은 여러분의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고 활기찬 노년을 위한 든든한 기반이 될 것입니다. 지금 당장 냉장고와 찬장을 열어보세요. 혹시 여러분의 건강을 해치고 있는 숨겨진 적은 없었나요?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가공식품 대신 자연 그대로의 식재료를 선택하고 설탕과 나트륨 섭취를 줄이는 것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아침 식사를 준비하는 잠깐의 노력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더욱 건강하고 행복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얻은 정보를 바탕으로 현명한 식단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항상 응원합니다.